가장 좋은 식재료를 사용하는 인심 좋은 식당, 경주시 감포읍 전촌 2리 용진 대게직판장. 감포항과 구룡포항은 국산 대게 자원이 풍부한 어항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감포항 주변엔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대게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아주 많이 있죠. 그 가운데 감포읍 전촌 2리의 용진 대게직판장은 20년의 세월 동안 대게를 전문적으로 취급해온 믿을 만한 곳입니다. 우순택 사장은 30년 전 결혼과 함께 감포로 정착하면서 감포항의 풍부한 수산물을 활용한 횟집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20년 전 지금의 자리에서 대게 전문 직판장을 열었습니다. 처음 대게 전문점을 차릴 때는 대게 가격이 비교적 저렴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큰 부담 없이 대게를 맛볼 수가 있었죠. 우 사장은 코로나19가 오기 전까지는 목도 좋고 소문이 많이 나 있어서 경영에 어려움이 없었는데 지금은 오랜 단골들이 찾아주시고 선물용 택배가 덜어 주문돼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용진 대게 직판장의 또 다른 주력 상품은 참가자미회입니다. 30년 전 횟집을 처음 열었을 때부터 참가자미회를 주력으로 해왔습니다. 감포항의 참가자미는 동해안에서 가장 맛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수족관에서도 7도의 수온을 유지해야 하고 10도 이상이 되면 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신선하고 맛있는 참가자미 회를 내놓기 위해서는 관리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용진 대게 직판장에는 참가자미 찌개가 특별 메뉴로 나옵니다. 참가자미 선어를 사용해서 만드는 이 찌개는 간장 양념으로 간을 하는 전통 조리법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오래전 가자미찌개의 맛을 기억하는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두툼한 가자미살과 깊은 맛이 나는 국물은 다른 식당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맛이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용진 대게직판장을 찾는 고객들 중 울산이나 부산, 대구 시민들까지도 있습니다. 이들은 질 좋은 대게를 정직하게 내놓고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참가자미 횟집이라는 정보를 미리 알고 찾아오는 손님들입니다. 이 콘텐츠는 한수원 월성원자력본부와 함께합니다.